안녕하십니까, 심사장입니다. 그러니까 노트랑 펜 기능은 그러니까 사놓고 오 신기하네, 어 좋네 하고 뭐 노트나 펜 기능은 이제 뭐 잠깐 쓰시고 뭐 아예 안 쓰시는 분도 있고 저처럼 아예 쭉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쓰시기에는 노트 기능이랑 펜 기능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거나 유용한 기능만 알려드리고 쓰시다 모르시는 기능은 어 질문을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들어가기 전에 에어액션, 플로팅, 에어뷰에 대한 약간의 이해가 필요한데요. 에어액션은 쉽게 말씀드리면 펜을 멀리서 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의점은 전면 카메라 쪽에서 사용해야 인식이 더 잘 됩니다. 쉬운 이해를 위해서 간략히만 보여드리면 보통 화면에서 노트 펜을 길게 누르면 카메라가 켜지고요. 펜을 누른 상태로 손을 지그재그로 움직이면 캡처가 됩니다. 뭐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리고 에어뷰랑 플로팅은 화면 가까이서 쓰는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에어뷰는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생기는 거고 앨범에서 썸네일을 볼 수도 있고 스크롤 기능도 되고요. 플로팅 기능은 펜을 뺐을 때 옆에 생기는 추가적인 기능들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산 케이스가 이제 UAG 케이스인데요. 카툭튀 때문에 제공되는 케이스를 껴도 약간 바닥에 놨을 때 뒤뚱뒤뚱하지만 UAG 케이스는 카툭튀를 완전히 커버해서 바닥에 놔도 뒤뚱거림 없이 필기감이 up됩니다. 카메라 쪽에 마이크를 막지 않아서 수음에도 이점이 있고 논란이 되고 있는 결로 현상에도 어느 정도 해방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적응될 때까지는 좀 펜 빼는 게 좀 그지 같긴 해요. 아 나는 디자인 이런 거 필요 없고 강력한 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 케이스 추천드립니다. 절대 광고 협찬 아닙니다. 오로지 갤럭시 노트에만 있는 노트 앱은 길게 눌러 목록을 선택해 들어갈 수도 있고 한 번 눌러 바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펜을 누른 상태로 두 번 화면을 클릭하면 바로 메모도 가능합니다. 이번에 밀고 있는 기능 두 가지가 나왔는데 기울어진 글씨의 수평을 잡는다든지 음성으로 노트 작성이 생겼는데 음성 녹음을 하는 방법은 앱을 길게 눌러 들어가도 되고 노트 화면에서 클립을 누르고 아래 음성 녹음을 누르면 실행됩니다. 대학 강의를 듣거나 혹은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메모를 할 때 음성과 필기를 동시에 하는 기능이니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삼성 클라우드 동기화라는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갤럭시 노트가 있고 갤럭시 탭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가 메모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메모한 게 동기화가 돼서 탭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수정이 가능하고 노트에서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대의 노트가 가능한 삼성 기기들을 갖고 있다면 여러 기기를 동기화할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한 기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바로 메모가 가능한데요. 길을 걷다가 갑자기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거나 그럴 때 있잖아요. 펜만 뽑으면 바로 메모가 가능합니다. 펜을 다시 넣으면 자동으로 저장되고요. 저장된 건 노트 앱에서 꺼진 화면 메모 안에 저장됩니다. 검정 바탕으로 저장되는 게 싫으시다면 설정에서 저장할 때 스타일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노트 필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 정리가 안 될 때는 폴더 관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폴더를 만들고 효율적이게 메모를 정리하면 됩니다. 저장된 노트를 길게 눌러 폴더로 이동할 수 있고, 제가 추천하는 폴더는 비밀번호, 일기장, 아이디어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두면 효율적이게 쓰기 편합니다. 노트 템플릿도 변경하실 수 있는데요. 우측 상단에서 점 세 개를 누르고 템플릿에 들어가시면 바꾸실 수 있고, 저는 네 번째 템플릿을 추천드려요. 칸도 크고 쓰기 편합니다. 그리고 여행 갈 때 체크리스트를 만든다면 이 템플릿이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지별로 템플릿을 다르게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페이지 추가가 안 보이신다면 설정에서 노트 스타일, 페이지 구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트 잠금 기능이 있는데, 요즘 너무 많은 사이트에 가입을 하다 보니 비밀번호가 뒤죽박죽이라 비밀번호를 까먹으실 때가 많으시죠? 저 같은 경우는 비밀번호를 변경하면 까먹을까봐 저장을 해놓는데요. 이럴 때 노트 잠금을 해주시면 내 지문이나 비밀번호가 있어야만 볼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일기장이나 비밀번호 또는 숨기고 싶은 문서를 잠궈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그 다음은 태그 기능이 있는데, 노트는 아무래도 손글씨다 보니까 노트 수가 백 개가 넘어가면 텍스트가 아닌 손글씨라 검색을 하기가 힘들어서 일일이 찾아봐야 하는데, 태그 설정을 해두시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북마크 기능이 있는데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노트를 많이 해서 페이지가 열 페이지가 넘었습니다. 여기서 여덟 번째 페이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북마크 표시를 해두면 상단에 북마크 모양을 눌렀을 때 그 페이지만 볼 수 있습니다. 자, 노트앱 설정에 들어가서 유용한 기능을 보시면 노트에서 링크 표시, 링크 미리 보기, 작업 아이콘 켜주시고, 내려가서 툴바 기능에서 스타일 변경, 텍스트로 변환, 도형 자동 보정, 간편 입력창 모두 켜주세요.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노트에서 링크 표시를 설정해두면 노트 앱의 홈페이지 주소를 붙여넣기 했을 때 링크로 설정되어 클릭만 해도 바로 홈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기능이고요. 링크 미리 보기를 설정해 두었을 때는 붙여넣기 된 링크를 에어뷰로 펜을 가져다가 대면 해당 링크를 건드렸을 때 아주 대충 미리 볼 수 있는 기능이고요. 작업 아이콘이 가장 중요한데 통화를 하고 있거나 갑자기 메모하는 경우가 있죠? 어어어 그래요. 어, 과장님 전화번호 뭔데? 어, 잠깐만.
어, 공일공 일일일일 일일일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홈페이지 주소는 뭐야?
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네이버 점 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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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런 경우일 때 에어뷰로 펜을 가져다가 대면 바로 전화를 할 수 있거나 홈페이지로 바로 갈 수 있는 기능입니다. 툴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보는 화면이실 거예요. 이번에 노트 이십 울트라 펜 스펙이 대폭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필기감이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종이에 쓰는 느낌입니다. 노트앱 전용 에어 액션은 한 번 눌렀을 때는 즐겨찾기를 해놓은 펜으로 바꾸는 거고, 두 번 눌렀을 때는 지우개로 바뀝니다. 일단 즐겨찾기를 설정해 볼게요. 저는 즐겨찾기로 형광펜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파주 심사장을 써보고 버튼을 한 번 눌러 형광펜으로 바꾸고 두 번 눌러 지우개로 바꿔 지워보겠습니다. 쉽죠? 여기에 이 점선 구름 모양은 선택 모드인데 어쩔 때 쓰게 되냐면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겹쳐진 부분을 체크하면 레이어를 나누어서 뒤로 보내거나 앞으로 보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사진도 되고 그림도 됩니다. 노트가 밀고 있는 기능인 글씨를 수평으로 맞춰주는 기능입니다. 대부분 글씨를 삐뚤게 쓰시게 되는데 이거를 수평으로 맞춰주는 기능입니다. 전체적으로 수평을 맞출 수도 있고 원하는 부분만 체크해서 수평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로 변환 기능은 내가 지금까지 쓴 모든 손글씨를 텍스트 형식으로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인식률도 괜찮은 편이고요. 내가 원하는 부분만 텍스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화살표 같은 경우는 되돌리기인데 바로 전 단계로 갈 수 있는 기능입니다. 되돌리기도 되고 다시 하기도 됩니다. 위에 손가락 모양은 노트를 쓴 후에 펜을 인식하지 못하게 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노트 화면은 확대, 축소도 됩니다. 우측 상단에서 클립을 누른 다음에 그리기 모드로 들어가면 세밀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그냥 노트에서는 지우개로 지웠을 때 한 선이 모두 지워지지만 그리기 모드에서는 지우개로 세심하게 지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측 상단에 클립을 누르면 내가 정리한 노트에 사진을 첨부할 수도 있고, 무엇인가를 따라 그릴 예정이라면 모티브를 따라 그리거나 또는 완전 똑같이 선을 따서 내가 그린 척도 할 수 있습니다. 노트할 목적이 아니라 간단한 스케치나 그림 그리기가 목적이시라면 펜업이라는 어플이나 스케치라는 어플을 추천드립니다. 펜업에는 채우기라는 기능이 있는데 시간 때우기가 아주 좋습니다. 나머지 기능들은 한 번씩 써보시면 아, 이런 기능이군 하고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여기까지 오셨다면 웬만한 노트 기능은 마스터했다고 보셔도 됩니다. 궁금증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제는 펜으로 할 수 있는 추가적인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에어 액션입니다. 모든 앱에서 사용하게 되는 공통적인 에어 액션은 바로 이건데요. 잘 안 쓰게 됩니다. 뭐 이렇게 위로 올리거나 뭐 옆으로 하거나 뭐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거나 뭐 이런 건데, 만약에 뭐 카페나 뭐 이런 데서 이러고 있다면 아마 마법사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펜을 들고 있을 때 스크린샷을 찍는 지그재그 정도는 쓸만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전면 카메라 쪽에서 인식을 해야 잘 되는 편입니다. 참고로 삼성 인터넷을 포함한 삼성 앱들은 스크롤 캡처도 가능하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에어 액션을 카메라에서 쓰는 방법은 다른 기능은 다 필요 없고 한 번 눌렀을 땐 사진이 찍히고 길게 눌렀을 땐 연사로 찍힙니다. 보여드리면 지금 이제 카메라가 후면 카메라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돌리는 방법은 길게 누른 다음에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한 번 눌렀을 때는 찰칵 이런 식으로 사진이 찍히게 되고, 펜을 길게 눌렀을 때는 연사로 찍힙니다. 이런 식으로요. 어 근데 정말 재밌는 거는 제법 먼 거리에서도 이 셔터 기능이 돼요. 그러니까 친구랑 셀카봉을 놓고 찍을 경우에 이런 블루투스 셔터가 필요 없으니까 좋긴 합니다. 어느 정도 거리까지 찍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먼 거리에서도 잘 찍힙니다. Good! 추가적인 기능이라면 앨범에 펜을 올려두었을 때 썸네일을 볼 수 있고, 버튼을 누르고 옆으로 하면 다음 사진으로 넘어갈 수 있고, 유튜브나 음악 어플 같은 미디어 어플에서는 한 번 눌렀을 때는 정지나 재생을 할 수 있고, 두 번 눌렀을 땐 다음 곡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른 상태로 위아래는 볼륨 조절이고, 버튼을 누른 상태로 좌우는 이전 곡, 다음 곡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에어 커맨드가 노트 기능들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설정에 들어가셔서 바로가기를 들어간 다음에 제가 주로 쓰는 세팅으로 바꿀 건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스마트 셀렉트, 글랜스, 돋보기, 빅스비비전, 번역기, 캡처 후 쓰기 정도 넣어주시고, 이 앱 말고도 내가 원하는 앱도 넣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셀렉트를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텐데, 이런 식으로 원하는 영역을 캡처하는 기능인데요. 인터넷에서 어떤 그림이던 텍스트던 캡처하시면 모든 텍스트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원형으로 캡처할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캡처도 가능합니다. 추출한 텍스트를 복사하거나 영어라면 바로 번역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동영상도 캡처해서 움짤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번역기 같은 경우도 상당히 대박인데요. 지금까지는 대부분 텍스트만 인식해서 번역을 해줬었는데 노트 펜만 있다면 이미지에 박혀있는 글씨도 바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빅스비비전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멍청해서 잘 안 썼는데 빅데이터를 조금 수집했는지 나아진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빅스비비전으로 연예인이 입었던 제품이 뭔지 알아낼 수 있었고 번역도 돼서 여러모로 좋았습니다. 돋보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돋보기고, 글랜스 같은 경우는 눌러놓으면 우측 하단에 최소화가 되고 다른 앱을 하다가 우측 하단에 최소화가 됐던 곳을 에어뷰로 갖다 대면 바로 다시 켜지는 기능입니다. 약간 멀티태스킹 기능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펜 기능은 아닌데 분할화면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사용 앱 화면에서 상단에 아이콘을 누르고 분할화면으로 보기를 클릭하면 사이즈 조정도 되고 순서도 바꿀 수 있습니다. 팝업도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노트 펜과 노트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노트 펜 기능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노트에도 대부분 호환되는 기능들이에요. 노트 이십이 아니시더라도 적용되는 부분이 있다면 쏙쏙 골라서 원하시는 기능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